네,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주말입니다. 예. 아, 이제 토요일이 되니까는 몸이 살짝, 예, 피곤하고, 어제부터 좀 피곤했는데 오늘은, 예, 약간 더 피곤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아침 든든하게 먹고 정신 바싹 차리고, 예, 오늘 하루도 알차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피로회복제 항정살에 예, 볶음김치 아주 살아있습니다. 위에 그 고기 후추, 후춧가루까지 올려, 올려져 있고, 그 다음에 요 파채 같은데 뭔가 무게가, 예, 파채 살아있습니다. 이거 레시피가 그냥 파채에다가 깻가루랑 초장, 예, 초장 살짝 넣고 참기름 약간 딱 넣으면은 이거 완성되는데, 고기 드실 때 저거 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습니다. 자, 후라이 두 개. 자, 항정살 단백질에 후라이까지 두 개면은, 예, 오늘 파이팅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아, 아주 구수하고, 예, 된장, 강된장 찌개입니다. 두부, 감자, 그다음에 소고기까지 살짝 송송 썰려 있는데, 예, 아침 먹고, 예, 기운 넘치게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각종 재료들이 된장이랑 어우러져가지고 아주 구수합니다. 오늘은 후라이에다가 볶음김치를 한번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첩보다도 자, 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두 번 났습니다. 지금 먹으면서. <laughs> 이렇게 맛있는 밥을 먹으면은, 예, 피곤하다가도 먹으면은 또 정신이 들고, 예, 힘이 납니다. 한국인은 역시 밥심으로 살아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자, 파채, 후라이의 파채.
와, 문득 생각이 난 건데 집에 주말이니까 집에 계시지 않, 응? 계시지 않, 않겠습니까? 뭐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은 집에 고기가 없는데 나가기 귀찮거나 좀 고기 사기가 그렇다 그러면은, 예, 보통 계란은 있으시니까 후라이를 하셔가지고 이거 파채 파채 만드신 다음에 후라이랑 같이 싸 드시면은, 예, 정말 괜찮지 않을까. 밥이랑 먹어도 되고 뭐, 응? 간단하게, 예, 한 잔 즐기면서 드셔도 될 것 같고. 와, 자, 항정살 아주, 예, 색깔이 좋고 고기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와, 아, 여기 약간 비계랑 살짝 섞여 있지 않습니까? 완전 비계라고 하긴 그런데 고기랑 적당하게 딱 배합이 돼 있어갖고, 그리고 육질도 아주 아삭아삭하니 식감 있고. 자, 이렇게 후라이를 두툼하게 하셔가지고, 예, 파채를 올려서 잡수시면은 아주 꿀맛입니다. 와.
와, 하늘 아주 맛있습니다. 예. 살짝 보여드리면 하늘이 차 유리가 살짝 더러, 더럽긴 한데 여기 딱 언덕에다가 시원한 조명에다가 예, 해놓고 아침 먹기 좋습니다. 토요일이라 뭔가 그 복잡한 그런 느낌도 안 나고. 아, 항정살. 와, 김치가 무려 묵은지입니다. 이거 자, 지금 다시 보니까는 요런 스타일 있지 않습니까? 묵은지. 그래가지고 음, 아, 묵은지 너무 맛있습니다. 음. 자, 밑에 또 기름이 깔려 있어갖고, 예, 기름을 살짝 담갔다가 이렇게 같이 올려서, 와, 오늘은 밥이 그냥, 예, 쭉쭉 들어갑니다. 와, 뭔가 에너지가 지금 쌓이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아주 든든해지고 있고, 맛있게 먹고 오늘은 체력 안배 좀 하면서 좀 차분하게, 예, 너무 뛰어다니지 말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은 조절을 해야지 오늘 잘 쉬었다가 내일 또 주말 잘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음, 와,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 크기가 그냥 이게 생각보다 깁니다. 지금 지금 숟가락 한 반만 한 건데, 숟가락이 이게 긴 숟가락인데 상당하고, 파채를 딱 적당한 올린 다음에 먹으면은 입안에서 항정살이 그냥 가득 차면서, 예, 그 풍만한 느낌에 파채까지 딱 어우러지니까는, 예, 거의 뭐 <laughs> 끝내줍니다. 와, 밥이 두 숟갈 남은 게 아쉬울 정도로 음, 너무 맛있습니다. 와, 고기 크기가 지금 화면에 다 안 잡히는데 <laughs> 음, 예, 살짝 아쉽습니다 오늘은. 근데 또 배는 부릅니다. 예. 여기서 욕심내면은, 예, 통제가 안 되는 길로 들어서는 거기 때문에 적당할 때 그만 먹어야 됩니다. 묵은지는 살짝 남았는데 좀 간간하기 때문에, 예, 뭐 남은 거는 이따가, 예, 오후에 먹을 수 있, 있으면 먹을 수 있도록 하고. 음, 와, 아, 고기가 끝까지, 예, 끝까지 맛있게 씹히고 있습니다. 자, 된장찌개 마무리.
자, 오후에는, 예, 일단 차에 토스트가, 예, 있고, 그 다음에, 예, 떡볶이를 한번 해 먹으려고 어제 또 마침 집에서, 예, 아내가 고구마 튀김을 해가지고 고구마 튀김을 조금 싸왔는데 오후에 짬 내가지고 한번 떡볶이 먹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예, 오늘 먹을 거 많습니다. <laughs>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음. 아니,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또 밖에 나오시는 분들, 예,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고, 주말인데, 예, 좋은 시간 보내시고, 예. 또 춥다고, 예, 집에만 계시기보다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움직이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잘 먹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상대적으로 일이 막 그렇게 빡세진 않기 때문에, 예, 그래도 여기 물류센터부터 해가지고 납품하면 될 것 같고, 저도 잘 일하면서 토요일 주말, 예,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